오늘 우리가 다루는 나즘 별은 아주 상징적인 장이죠. 별이 지는 순간을 두고 하나님이 맹세하셨다는 것은 우주의 질서 자체가 하나님을 증언한다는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이 장은 무함마드가 전한 말씀이 개인적 욕망의 말이 아니라 오직 계시된 말씀임을 강하게 확인해 주고 있습니다.
계시의 출처가 하나님이다 라는 점을 강하게 선언하는 걸로, 무함마드는 오직 자기도 선지자다.
네, 그렇습니다. 네, 전할 뿐이다.
예, 그리고 예수님도 위대한 선지자다.
그렇습니다.
오직 성령의 하나님은 한 분뿐이다. 이 점이 거듭 말씀드리지만 성경과 이슬람 경전이 다른 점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는데, 오늘은 제1절부터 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지는 별을 두고 맹세하사. 모두 맹세입니다.
그렇습니다. 별이 지는 순간은 인간이 조작할 수 없는 자연의 법칙이죠. 그 절대적 질서를 두고 하나님이 맹세하신다는 것은 하늘의 모든 움직임이 하나님의 뜻 아래 있다는 강력한 선언입니다. 그리고 이 나즘 별의 이 장의 이름이 된 이유도 바로 이 첫 장에서 비롯된 것이죠.
그렇습니다. 별 하나도 그냥 존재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표지라는 점이 인상 깊습니다.